안녕하세요, 사기꾼입니다. 오늘은 법무사 비용을 이해하고 협의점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법무사무실에서 견적서 받고 나면 많은 분들께서 어리둥절 하십니다. 이유는 여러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세부적인 내역에 대한 고지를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원하게 한번 파보겠습니다. 후반에 싹 정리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먼저 법무사 보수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법무사협회에 가면 보수 기준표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기준표 제일 번을 보시면 등기 사건의 보수라고 있습니다. 소유권 이전 기본 공식이 기재되어 있죠. 이 공식대로 기본 보수를 책정하는 겁니다. 먼저 매매가액 일천만 원의 집을 샀다고 했을 때 기본 보수비는 십만 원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럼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억의 아파트를 등기하실 때는 기본 십구만 사천 원 플러스 일억 원 초과액인 일억 원 곱하기 영 점 영영영구 퍼센트 구만 원이 합산되어 이십팔만 사천 원이 보수비가 되는 겁니다. 공식을 봐주세요. 원칙대로라면 이 금액에 취득세, 등록세 등의 공과금이 붙은 총 견적이 나온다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추가로 은행을 통해 경락잔금이나 주택담보대출을 이용하시면 담보권 설정에 대한 비용이 붙게 되는데요. 이 비용은 은행 부담이고 여러분은 인지대 및 채권 처리 금액비만 부담합니다. 대부분 은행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말 나온 김에 공과금 한번 보고 올게요. 취등록세는 매매금액, 즉 낙찰금액을 기준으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표를 참고해 주시고 외우지는 마세요. 다음 인지대는 일억 이하 주택은 면제, 일억 이상은 인지대 십오만 원이 은행 반 고객 반 부담입니다. 그 다음 증지대는 인터넷으로 신청하면 만 삼천 원, 등기소를 방문해서 신청하면 만 오천 원 참고하세요. 이제 채권비용, 옛날에 한창 눈탱이 많이 때렸죠. 채권 처리금액 산정 방식은 다음과 같고 외우지는 마세요. 이것도 법무통 사이트에 국민주택채권 계산기를 이용해서 받으신 견적서 금액과 비교 한번 해보세요. 채권 비용은 참고로 매일 바뀝니다. 자, 다시 법무보수비 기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기본 보수비 책정 방식은 이해하셨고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항목은 법무사 마음대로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 밖에 등기 업무 기본 보수 기준입니다. 각 사항별로 얼마씩 책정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말소 등기가 오만 원이네요. 사무실 근처 법무사분께 여쭤보니 말소가 네 건이면 이십만 원입니까? 하고 물어봤어요. 그러니 그렇게도 되지만 그렇게 다 받을 수는 없으니 건당 세금 구천이백 원은 적용하고 보수비는 적당한 선에서 견적을 내줄게 라고 하셨습니다. 뭐 이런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꽃을 피우는 법무사 비용의 절정 단계입니다. 기본 보수료 외에 대행료 개념으로 건건이 추가 적용이 가능하도록 기준이 되어 있습니다. 후한 기준이죠. 하나 둘 적용해서 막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법무사님이나 사무장님이 보수비를 산정한 기준은 자세한 건 본인만 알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대행료는 협의하셔서 깎으셔야 됩니다. 뭐가 더 붙었는지, 왜 이만큼 붙었는지. 그래서 해당 견적서처럼 보수액만 기재가 되어 있다거나 왼쪽 아래편처럼 기본 보수료가 기준 이하인데 누진료만 붙어 있다거나 이럴 때는 세부 항목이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물어보고 깎으셔야 합니다. 처음부터 세부 항목으로 나눠서 견적 달라고 해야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법무비는 원가가 자재가 들어가지 않는 서비스 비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협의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제 적정성을 따져볼게요. 십구 년 시월에 영수증입니다. 소유권 이전가액 구천오백팔십칠만 원의 법무비용 산식은 기본 십사만 사천 원 더하기 오천만 원 초과액인 사천오백팔십칠만 원의 천분의 일입니다. 초과액 천분의 일은 사만 오천팔백칠십 원, 총합보수비 십팔만 구천팔백칠십 원이 나와야 합니다. 어, 보수액 삼십이만 이천 원에서 십삼만 이천 원이 어디서 적용된 대행료인지 묻지도 않았습니다. 호구죠? 어떤 기준으로 금액이 산정이 되었는지 꼭 물어보시고요. 물론 합리적인 이유로 견적을 주시는 법무사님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하다 싶은 경우가 있을 때는 이유를 물어보고 다른 데도 문의해보세요. 같은 견적 절대 안 줄 겁니다. 그럼 최근에 납부한 법무비용을 한번 볼까요? 여기는 거래금액이 육천육백팔십칠만 원이었습니다. 방금과 동일하게 오천만 원 이상 일억 원 이하 구간이죠. 그럼 같은 산식으로 십사만 사천 원 더하기 오천만 원 초과액인 천육백팔십칠만 원 곱하기 영 점 영영일 퍼센트 하면 만 육천팔백칠십 원, 총합 십육만 팔백칠십 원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납부한 보수비는 십만 원입니다. 공과금을 제외한 보수비나 대행료는 모두 제외하였습니다. 물론 거래를 계속하면서 협의를 본 사례고요. 어, 하고 싶은 얘기는 결론은 깎을 수 있다. 어떤 부분에서 보수비가 산정되었는지 상세히 여쭤보시고 가능하다면 최대한 깎아보세요. 가능합니다. 자, 다음 여기는 일당하고 교통비가 기본 보수비 외에 이십오만 원이 더 들어갔고 채권 매도 대행 및 등록세 발급 대행료가 구만 원 추가되어 있습니다. 인도 명령비도 보통은 서비스로 해주는 수준의 항목인데 오만 원 책정해놨네요. 딱 봐도 과다한 대행비입니다. 우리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법무비용이나 세금에 관대해야 합니다. 사실 너무 깊이 들어가면 투자 번지를 벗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 타당성을 좀 따져서 협의에 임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마찬가지로 법원과 한 삼십 분 왕복거리에 있는 법무사무실입니다. 교통비 십만 원. 뭐 법무사가 아니면 사무장님이 부가티 정도 타시나 봅니다. <laughs> 자, 지루하시죠? 이제 결론 내겠습니다. 우리는 세금이나 대금과 같은 필수 비용과 법무 보수 비용을 구분하고 법무사분께서 비용을 산정한 근거와 원인을 알아야 합니다. 체크 항목 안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취득세, 교육세, 인지증지대 등 공과금은 뻔한 비용들이지만 법무사도 사람인지라 간간히 계산 오류가 있으니 견적서를 잘 살펴보시는 겁니다. 다음으로 실제로 법무사마다 교통비, 일당, 인도명령비 등 항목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과다하게 책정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수억짜리 부동산을 거래하다 보니까 몇백 수준의 비용이 별로 비싸게 안 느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내야 될 돈인가 보다 하시기도 하고요. 이러한 부분이 약점으로 적용되는 겁니다. 공과금, 채권과 같은 공적 비용은 직접 계산을 해보시고요. 대행료는 세부 항목별로 따져보셔야 견적에 대한 자체 진단이 가능하고 협의를 하셔서 깎을 수 있습니다. 안 깎아주면 다른 법무사무실 견적 내달라 해서 비교해보세요. 분명 다른 견적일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요즘 법무통이라는 어플이 가장 합리적으로 보입니다. 서로 경쟁을 붙이는 겁니다. 법무사를 이용하시더라도 해당 어플을 한번 해보시고 이야기 나눠보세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법무사가 아니기에 직접 견적을 내볼 수는 없었지만 법무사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기준을 알고 문의하는 사람에게는 마냥 우길 수 없고요. 좋은 분위기에서는 최종 가격 협상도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내용이 좀 길었습니다. 궁금한 부분은 문의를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